3월 4일 화요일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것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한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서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라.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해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대적들에게 체포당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은 요한복음 17장에 나와 있는 내용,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불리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향한 기도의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을 보시면 요한은 우리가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 알고 있는 겟세마네 기도의 내용을 과감하게 생략합니다.
그리고 2절과 3절의 다음 사건으로 바로 전개시키고 있습니다. 요한은 왜 이렇게 우리가 중요해 보이는 겟세마네 기도를 생략하면서 바로 다음 장면으로 이동하고 있는가? 그 내용은 오늘 본문에서 쭉 계속 반복되는 바입니다. 그것은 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요한은 예수께서 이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난의 일들이 있을 거라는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십자가 수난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개해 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4절을 보시면요. 주께서 그 당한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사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그리고 5절과 8절에 내가 그니라 라고 하시면서 자발적으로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계십니다. 요한은 계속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강조하면서 바로 이 예수께서 가신 길은 누군가에 의해서 강압적으로 압도당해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자발적인 십자가의 수난의 길을 선택해서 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3절을 보시면요. 당시 상황이 어떠했는지 좀 살필 수 있는데요. 3절에 보시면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짧은 구절이지만 여러 가지 내용들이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 군대라는 그 헬라어 표현이 스페이라라는 표현인데 통상 600명 정도의 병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부리는 사병까지 포함하면 엄청난 군사력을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다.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그런 움직임이었다. 더구나 해가 뜨기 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횃불을 들고 기습하듯 무장하여서 예수님께 나왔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무력으로 압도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했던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무력 앞에서 압도당하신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계셨다라는 것을 요한은 강조하는 것이죠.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예수님의 이 당당함, 그리고 도덕적 신적 권위가 그들을 압도했다. 그들은 무력을 가지고 예수님을 압도하러 나왔지만 전혀 다른 방법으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압도했다라는 것이 6절의 또한 기록입니다. 6절을 보시면 다른 복음서에서는 없던 그 장면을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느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는지라.
이러한 장면은 빌라도 후에 빌라도에게서도 보이고 특별히 역사적 기록이죠. 객관적인 기록인데 빌라도 보고서라는 그 내용을 통해서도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7절과 9절의 내용을 보시면요. 예수께서 십자가의 수난을 용납하신다. 예수께서 자발적으로 용납하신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세상의 권력에 붙잡히시고 압도당한 것이 아니라 주님 스스로가 4절에 그 당한 일을 미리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내가 그니라라고 하면서 나를 잡아가게끔 체포당하시고 8절에 스스로 자발적으로 용납해 주셔서 그들이 결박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계속 요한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우리가 던져야 될 것입니다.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그 예수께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자발적으로 용납하시는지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10절부터 14절까지의 내용인데 내용상으로는 두 가지 내용이 나오죠. 10절부터 11절까지 내용을 보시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할 때 말고의 귀를 잘라버리는데 예수께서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 있죠? 그 말씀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칼이 아니라 십자가의 희생과 섬김으로 승리의 길을 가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그 두 번째 내용을 보시면요. 12절과 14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세상에 가치 있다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12절을 먼저 보시면 군대, 군사력이죠. 군대 천부장, 그들이 예수님을 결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무력을 가치 있게 봅니다. 세상은. 13절에 안나스 그리고 대제사장의 관계를 언급합니다. 세상은 인맥을 또한 중요하게 여깁니다. 권위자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14절의 내용을 보시면요. 그들이 하는 얘기들을 들어보시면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하면서 아주 세속적인 사고, 철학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세상은 권력과 강한 무력을 가치 있다고 얘기합니다. 인맥을 가치 있다고 얘기합니다. 다수의 유익을 위해서 한 사람이 죽음과 희생을 치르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다르게 얘기하고 있죠. 한 사람의 생명과 가치, 그것은 물질로 환산할 수 없고 생명의 가치의 경중을 너희들이 어떻게 따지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은 이 세상이 내세우는 유익들, 예수님의 가르침과 인격과 그 사역에 대비시키면서 참된 유익과 가치가 무엇이고 가치 있는 길이 무엇인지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귀한 말씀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칼이 아니라 십자가의 희생과 섬김의 정신으로 승리의 길을 걷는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리고 세상의 유익으로 대변되는 권력, 무력, 인맥, 합리, 철학 이런 것들이 가치 있다고 얘기하지만 아닙니다. 예수가 가치 있는 것입니다. 예수만이 참된 진리이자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유익 되시고 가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가치 있는 것들을 발견해 나가시는 주의 백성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귀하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의 삶을 통해서 칼이 아니라 세상의 유익이 아니라 십자가의 섬김과 희생이 참된 생명의 길을 걷는다는 것을 예수의 가르침과 그 길을 바라보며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